아, 깊어. 더 들어가야 돼. 이렇게.
여기가 이제 통구이 존인가 봐요.
그렇죠. 저따 이제 꼽아야 되거든요. 근데 이게 제가 또 처음 해보는 거라 쉽지 않더라고요.
야, 하체가 너무 빈약해 지금.
야, 될 수 있어.
너 이제 중간에 그거 쓰러지면 어떡하니? 엎어지면?
안 쓰러지게 한다니까.
약간 불안하다 난.
저 지탱을 잘해야 되는데.
왜냐면 닭이 워낙 커서.
그러니까요. 닭이 너무 커가지고.
오케이, 중심 잡았어요.
됐어, 됐어, 됐어.
손이 많이 가네.
야, 이거. 잠깐만.
너 오늘 저녁으로 내 것만 먹을 것 같은데.
아니야, 꼭 성공시킬 거야.
왜냐면 지금 이게 뭐 레시피가 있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직접 지금 만든.
네.
야, 하긴 뭐래. 나 천천히 해도 돼요, 요리? 정환아, 천천히 해, 어떻게 해? 나 오늘 세수 안 하고 잔다. 너 그거 해본 거 맞지?
아, 네 거나 해, 임마.
알았어.
아, 네 거나 해, 임마.
알았어.
계속 약 올리지 않았어.
하면서도 웃긴 건 뭐지?
아, 저거 잘만 익어주면 작품 나옵니다.